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바디매오가 누구예요?
음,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앞을 못 보는 사람이었어. 그런데 예수님이 많은 병자를 고치셨다는 얘기를 들은 거야. 바디매오는 생각했지? 예수님이 분명히 나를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라고 말이야. 그래서 자기의 소중한 겉옷을 버려주면서까지 나를 고쳐주세요, 나를 고쳐주세요 라고 했어.
어, 그래서 어떻게 되었는데요?
예수님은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바디매오는 눈을 뜨게 되었어.
우와, 대단해요.
성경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침을 받는다는 말씀이 많이 나온단다. 그래서 오늘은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가는가 라는 말씀을 전해줄 거야.
<laughs> 빨리 듣고 싶어요.
그래, 그럼 오늘의 암송 말씀을 가슴에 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자꾸나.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 말씀이야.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복음 편지 속으로 출발!
아치! 아, 야, 열이 계속 나네.
어휴, 우리 꽃미가 감기 걸렸네.
네, 어제부터 열이 계속 나고 기침까지 해서 너무 힘들어요.
아유, 저런. 우리 꽃미가 정말 많이 힘들겠구나. 자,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자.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가장 잘 고칠 수가 있어요.
맞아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병자를 많이 고치셨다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래. 마침 오늘의 말씀은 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는가 라는 말씀인데 잘 들어보도록 하자.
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병에 걸린 사람들을 고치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셨고 초대교회 성도들도 예수님과 같이 복음을 전파하면서 병을 고쳐줬단다.
눈이 보이지 않던 사람이 앞을 보게 되고 걸을 수 없었던 사람도 걷게 되었어요.
정말 신기해요.
음, 신기하지? 아픈 것이나 병을 고침받는 것을 치유라고 하는데 이미 성경에는 치유의 약속이 나와 있단다.
치유의 약속이요?
음, 성경의 많은 말씀 부분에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다 고쳐주셨다고 나와 있는데 특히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약속을 해주셨단다.
아, 그렇구나. 치유는 이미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구나.
그래. 그런데 치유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병이 왜 들었는지를 아는 게 중요해요. 만일 꽃미가 추운 겨울날 아주 얇은 옷만 입고 슬리퍼만 신고 밖에 나간다면 어떻게 되겠어?
그야 감기에 걸리죠.
그렇지. 자기의 실수로 병에 걸릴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이가 아주 많이 들어 눈이 잘 보이지 않게 되거나 다리가 아파오는 이런 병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왜 병이 걸리는지에 대한 중요한 원인이 있단다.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는 원인의 병은 아무리 훌륭한 의사라도 고칠 수가 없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병은 어떤 건데요?
음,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째는 죄 때문에 오는 병이란다.
죄 때문에 오는 병이요?
음, 할아버지나 할머니, 부모님이나 어른들이 우상을 숭배하면 그 후손이 병에 걸릴 수가 있어요. 아니면 마귀 자녀로 태어나기 때문에 저주를 받아 걸리는 병, 자기 스스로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어 걸리는 병이 있어요.
그때 배웠어요. 다윗이 하나님께 잘못해서 그 아들이 병에 걸리게 되었잖아요.
그래. 그뿐 아니라 마귀가 가져다주는 병도 있단다. 마귀는 특히 사람들의 마음이나 생각을 우울하게 하고 화가 나게 하거나 행복하지 않게 마음과 생각을 병들게 해요.
자기의 실수나 나이가 들어서 자연스럽게 아픈 것도 있지만 죄 때문에 마귀 때문에 오는 병도 있군요.
그렇지. 그런데 중요한 병의 원인이 또 하나 있단다.
뭔데요?
그건 바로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바울이라는 전도자에게도 의사가 고치지 못하는 병이 있었고 그 바울은 병을 고침받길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고쳐주지 않았어. 바울의 질병 때문에 바울은 계속 기도하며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을 가지고 있었던 거구나. 그런데 목사님, 죄로 오는 병, 마귀로 오는 병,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은 고침받을 수 있나요?
당연하지. 예수님이 누구실까?
그야 그리스도시지요.
<laughs> 그래, 그래.
<laughs>
그리스도는 어떤 일을 하셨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마귀의 머리를 깨뜨려 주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 주셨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만 하면 모든 죄를 용서받아서 죄로 인한 병도 치유받게 되고 마귀가 물러가게 되니까 마귀가 주는 병도 치유받게 되는 거란다.
하나님이 주시는 병은요?
만일 하나님께서 주신 병이라면 음, 아무 염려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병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실 뿐 아니라 그 병으로 인해서 더욱 큰 일을 하게끔 하실 테니까.
아, 이제 안심이에요. 예수님이 마음속에 계신 하나님의 자녀는 병이 들어도 치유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 이제 꽃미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자기의 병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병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게 할 수 있단다.
야호! <laughs> 예수님이 우리의 아픈 병까지도 치료해 주신다니 너무너무 신나요. 제 감기도 분명히 치유해 주시겠죠?
물론이지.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시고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시니까. 그런데 꽃미야, 꼭 기억하렴.
네?
꽃미의 몸은 꽃미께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것임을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laughs>